끝났다.
등잔 밑이 어두운
드워프들도 헛소리를 하다니.
여러분.
진짜 레이드 나오고부터 하루도 안 빠졌다. 처음에 일주일은 내가 부족해서 못 깼는데 그 이후로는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진짜
나, 나도 과자 좋아하는데.
하, 레이드와 함께했지. 라이온이라
안톤을 쓰러뜨리기 위해 협조해 주십시오.
반갑다. 참, 참 이거 이 재료 아이템 이십 개가 뭐라고, 그치? 어, 진짜 그동안 여러분들이 <laughs>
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.
추억도 많았죠. 음, 추억도 많았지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
빗자루도 두 개 먹고, 음, 자이기라고 먹은 게 빗자루고, 뭐 쓰레기 같은 이기들도 많이 먹었는데 결국, 결국 오늘까지 이기가 하나도 안 떴네요.
안톤을 쓰러뜨리기 위해 협조해 주십시오.
훌륭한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은데 걱정할 게 뭐가 있겠나?
여러분도 이기, 예, 사세요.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. 어, 영조 열 개는 골드카드 그 보상에서 먹은 거고요. 나머지 열 개는 산 거예요. 오늘 한 개 산 것까지 해서 샀는데, 응, 응토니움 천이백 개 모은 거지 뭐. 음, 응토니움 천이백 개 모은 거지. 아, 이,
억지로 붙여놓은 훈장이 너무 많아서 몰래 떼어버렸다. 이제 좀 가볍군.
하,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네요. 음, 어쨌든 여러분들, 예, 운빨 존망 게임입니다. 예, 던전앤파이터. 어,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근데 올빼미 이거 왜 안 되냐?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이기는 아마 내일 사용하겠죠? 네, 이기 스태프 내일 방송으로 키고요. 이기 스태프 산 다음에 이기 강화하는 방송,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기 운으로 드신 분도 있겠고 저처럼 정가로 사신 분도 있으실 텐데 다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형짱이었습니다.